눈치가 보였나?
자, 스웨인입니다. 손템은 부패물약 샀고 룬 대충 화면에 띄워진 대로 갑니다.
떨어진 녀석들.
일단 아직 룬템 트리는 완성된 단계가 아니니 여러분들이 뭔가 추천을 한다면은 그게 맞을 확률이 있고 틀릴 확률이 있고, 일단 이것보다 안정적인 템트리가 없다는 건 확실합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하는 즐거울 뿐이랄까.
상대 top은 아트록스 1레벨 2 찍고 스타트.
저들은 이 세상의 냉혹한 규칙을 못 보고 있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. 난 그 암흑을 통해 본다.
자, 그럼 라인전 시작해봅시다. 아트록스가 leash 안 해주는 거 보면은 부시 안에 숨어있네요. 부시 안에 늦게 들어갔네.
암흑의 생명체들이 숙주에게 힘을 부여하는 너무 뻔하잖아.
일단 이거 일부러 아트록스 Q skill 최대한 피하면서 미니언을 치도록 만들어봅시다. 피하고 일부러 각 주면서 미니언 사이에 맞추고, 일부러 또 Q각 주면서 미니언 사이에서 맞추고.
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지지.
일단 평타를 치지 말고 사거리 조절 못하는 척하면서 CS에 최대한 쳐보게 만들어보죠. 이렇게 최대한 사거리 조절. 그냥 일단 엄청 못타 보이는 사람처럼 이렇게 라인 당겨주고,
통치할 권리는 내 손 안에 있다.
어차피 피 조금 정도 까이는 건 스웨인한테 별 상관없어요. 전부터 그랬지만 이 스킬 맞추면은 체력은 금방 채워넣을 수 있습니다.
선물이라고 생각해라.
아, 실수. 그러니까 CS 3개를 포기하고 스킬을 피하네. 저거 저 녀석도 대단한 녀석이다. 피하고 계속 미니언 사이에서 스킬 쓰게 유도.
운명이 전진하는 건 여느 인간처럼
이렇게 하면은 당겨주는 라인이 그려졌고 EW로 체력 회복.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라인이 밀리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미니언이랑 떨어져줍니다.
전사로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.
평타 Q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밀 거면 그냥 다 밀어주고 가주면 안 되나?
우리 제국의 그림자가 내 까마귀들의 날개를 타고 뻗쳐나간다.
뭐 이도저도 못하는 라인을 만들어갔어. 이거 아트록스 플래시가 있어서 저 죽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번이라도 실수하면. 이걸 이제 풀어나가야 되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말로 이끌 죽도록 유인하는 것 같나? 난 충분히 노력했다.
다행히 실수는 일어나진 않았네요. 에이씨, 다른 데서 이득이라도 잘 봤으면 좋겠네. Good job.
처치했습니다.
나 선템으로 라일라이를 사줍니다.
다 죽여도 그만이지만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
니달리가 미드에 있는 거 보였고, 이번 라인 대포미니언 라인이니까 한번 라인 크게 쌓아서 밀고 들어가 봅시다. 지금 못 드러내면은 더 이상 파밍을 못하겠네요.
까마귀들은 눈이 감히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다니.
내 핑을 찍는다 해도 이거 도박을 해야 되는데. 됐다. 다행히 밀어넣었다. 아, 내가 잘해서 망정이지. 이거 원래라면 그냥 죽으면 더 라인 밀었어야 돼.
난 전쟁 중이다. 명심하도록.
죽었네요, 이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번 건 실수.
일부 후퇴일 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꼭 내가 쏘는 곳에 서 있다.
더블 킬.
오, 잘하는걸. 아트록스 집 간다. 케인이 1대1 가면 질 것 같은데.
문화의 빗자루가 진흙이 더
일단 이 상태로 최대한 라인 관리하면서 또 라인이 안 당겨지게 관리, 아니 안 밀리게.
수많은 악마 위에 악마 하나를 더 얻는 게 뭐 대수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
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내면의 악마와 다닐 거라면 더더욱.
사거리 조절 이겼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리워크 전스웨이는 12초 안에, 아나 먹고 죽자.
적을
12초 안에 네 상황을 끝냈어야 된다면은 지금 스웨인은 한 20초 30초는 끌어야만 기존 스웨인만큼의 파워가 나와서 네, 싸움을 지지길 수 있을 때만 싸워주시면 됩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열망 지켜.
이게 궁극기가 바뀐 게 깡딜이 하도 저조하다 보니까
생의 포효를 재워.
나 믿을 게 못 돼요. 그냥 켜놓으면은 매초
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읊어보라고. 그럼 의 대가를 알려줄 테니.
그냥 평타인데 더 들어간다는 생각으로. 솔직히 스웨인 궁극기 켜서 보는 스웨인 궁극기로 디너 생각은 없고 지금 이거 회복하려고 하는 거예요. 회복하려고.
오래된 상처의 고통은 좋은 깨우침.
안 죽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나이스! 아,
공정하게 싸우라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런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나?
킬에 눈 돌아갔네. 그래서 Q 있을 거 예측해서 미리 W 깔고.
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이라.
스웨인이 마나 소모량이 버프를 받아서 이제 마나 관리를 하기가 쉬워졌거든요.
두려워해야.
그래서 라인전 할 때 스킬 몇 번 빗나가는 거 그다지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평소 스웨인은 Q 한번 삐따리 나면은 마나가 반씩 날라가서 눈물겨웠는데 피해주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
수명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.
이렇게 스킬 한 콤보를 써도 200도 안 날라가요.
제압되었습니다.
킬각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네, 그래서 궁극기 스택 유지해야 되니까 따라와가지고 이렇게 뭔가 한 턴에 싸움을 못 끝내면은 궁극기가 너무 별로란 말이죠. 기존 스웨인이 12초 동안 취향이었다면은 이건 한 30초는 끌어야 기존 12초만큼의 리턴이 나오니까 그다지 엄청 좋다고 좋은 것 같다고는 못 느끼겠어요.
까마귀들
계속 쓰면서.
대의를 위해 희생은 불가피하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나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이 너무 터지네.
더블 킬.
아트록스를 어떻게든 이겨야 되는데. 세임 바뀐 게 라인전이 그렇게 극적으로 좋아진 게 아니거든요. 마나 소모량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트록스가 집에 가려나?
녹서스인이라면 제 주제와 의무를 알고
난이 벗을 때는 한 턴, one turn kill 나올 수 있으니까 한 턴 사려주고, 한입 돌면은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죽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과잉성장의 사전 준비라서 시간만 끄면 제가 아트보다 유리하긴 한데 그래도 계속 싸워서 스킬 따봅시다.
세상.
예요? 내가 못 보는 것, 그게 진짜 두려움이다.
그럼 싸우러 가. 가자. 이런 거라도 해보고 싶은데.
정보를 수집한다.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
다 끌었다. 꽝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게이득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깨우치려면 아직 5수는 남았고 난 10수 앞서 있는데 말이야.
예, 달달하네. 이게 점화 세트다 보니까 키각 나올 것 같아서 무섭네요.
패배는 충성을 다하기 마련.
여기 핑가 많이 깔려 있었는데 금세 다 지었네.
내 사전에 휴가는 없다.
일단 이 판은 사이드도 시간이 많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한 편씩 빠르게 편식합시다. 어이. 아트랑 1대1. 아, 치감 사기 싫은데.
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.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.
근데 치감 안 산 상태로 1대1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.
포탑이
하지만 2대1은 다르지. 잡았네?
잘못된 시간.
신비로운 수수께끼,
그렇게 잘 큰 것도 아닌데 벌써 2코가
아군이
우리
나왔네요.
당했습니다.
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저거 돈 땡겨 쓰는 것도 되게 좋아 보인다요. 저건 또 뭐라 불러야 돼? 대추 메타라 불러야 되나?
전선을 보면 미래를 읽을 수 있지. 뭐라도 읽을 줄 안다는 거지.
그러니까 스웨인은 한타 후이점만 잘 닿으면은 안 죽는단 말이죠.
못 잡아내나? 까비.
이미 예상하고 있는 위험은 아무 문제도 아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아트 집 가나?
학살 중입니다.
뜻은 강해지는 것만으로 부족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충분히 이득 많이 봤다요. 베인이 잘해주네.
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온다.
치감 필요하긴 한데 싫단 말이죠. 편식 메타 할 때는 템창이 남지가 않아서 하고 싶지 않은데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.
누가 안 사주려나. 저기 하나 뭐 숨어있나? 아트록스 우익 보니까 뭐 더 찾아보고 있나봐요. 아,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오고 있나봐요.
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하는 걸 즐기는 편이랄까.
시야 확보. 블츠 위. 이거 주변에 뭐 더 있다. 빨리 와! 나 버틸 수 있어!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우!
더블 킬.
이걸 이니시를 열어주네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미 놓치지 마음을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.
이어로 탱템.
난 그 암흑을 통해 보는
이게 계속 플레이하면서 느낀 게 스웨인은 절대적으로 탱을 가야 돼요.
영웅은 행동으로 말하는
지금 딜스웨인은 절대 못합니다. 옛날 궁극기 포텐 이용해서 전복자랑 극딜로 상대를 녹여버리는 플레이가 될지 몰라도 지금은 확실하게 안 된다고 생각해요.
나를 없애려던 의지를
아싸.
두려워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지지.
옛날 궁은 12초 동안 폭발적인 위력을 냈다면은 지금 궁은 최소 20초는 싸워야 옛날 궁만큼의 위력이 나와서.
전진하는 건 여느 인간처럼 말이지.
다 먹어라. 자, 계속 사이로 들어가서 광역클로
서지
계속 비벼줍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니달리는 튀었나?
더블 킬.
일로와. 야옹아, 일로 오렴.
우리 제국의 그림자가 내 까마귀들의 날개를 타고 뻗쳐나간다.
그건 아쉽게 됐네요. 우리 세나 잡으러 간다.
더
이제 바뀐 스웨인이 분명히 좋은 것 같으면서도 좋지 않은 것 같거든요.
많은 비밀이 있다는 알고 있지.
이제 상대 조합이 스웨인이 바뀌든 안 바뀌든 원래 스웨인으로 상대하기 쉬운 애들 뿐이라서
내가 말로만 죽음 운운하는 것 같나? 난 충분히 노력했다.
스웨인의 정확한 성능을 가늠하기가 어렵네요.
다 죽여도 그만이지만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걸.
세트는 안 오냐. 체력 좀 뜯고 싶은데.
우린 전쟁 중이다. 명심하도록.
좋아서 잡았고. 아, 왜 불안할까.
군화의 피트 진흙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
덮어줄 거다.
이 스킬이 끄는 걸로 바뀌어서 이건 편해진 것 같아요.
쓸만한 악마 위에 악마 하나를 더 얻는 게 뭐 대수라고.
마다나 도박했다. 누구 더 오나?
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. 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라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루시안 잘랐고. 이거 오래 싸우면 무조건 저희가 유리합니다. 누누이 말하지만. 아니, 저희가 아니죠. 제가 유리합니다.
인생이 사마귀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 없어. 비밀 역시
W 한번 못 끌어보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른 기본 막아주고. W 한 번만 걸어볼 수 없나?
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
뭔가 덜하기엔 스웨인은 너무 뚜벅이네요.
내가 승리의 대가를 날려줘야 해.
호이. 세트다. 체력도 나왔어. 체력 12.
제압되었습니다.
자, 오래 싸웁시다. 일로 와라. 무조건 오래만 싸우면은 스웨인이 다 이긴다. 끌고 체력 회복. 계속 회복 그냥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존나 못 눌렀네요. 존나만 눌렀으면 산 건데. 너 마무리가 어설프단 말이죠. 현재 바뀐 스웨인은. 옛날 스웨인은 터트리는 데미지랑 함께 풀콤보로 상대 한 번에 녹이는 맛도 있었는데, 얘는 이제 오래 싸우는 거 이외에는 장점이 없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버프 갔다가도 자꾸 너프 같기도 하고 정체성이 이상한 챔피언이 됐어요. 뭔가 정확하게 나 이거 하나 잘한다 싶은 게 없고 어중간하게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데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. 뭔가 이렇게 이니시를 걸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성능이 부족해서 자체적인 이니시는 걸 수가 없단 말이죠. 옛날 스웨인은 만년서리 이용해서 만년서리로 속박 걸고 패시브로 끈 다음에 E 스킬 연계해서, 근데 못 움직이게 막는 플레이도 됐는데, 뭔가 정확히 받은 만큼 가져간 느낌이에요.
자는 생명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죠.
절대 공짜로 넘겨주질 않아, 똥챔한테. 좋은 것. 블루나 뺏어먹죠.
다들 날 뭐라고 하는데 마지막 무언
분명 애들이 합류하고 있을 거란 말이지. 어, 맞았다. 어, 이걸 다 끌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끌만하네요. 아씨, 옛날만큼 궁 썼을 때 단단하지가 않으니까. 원. 뭐 그래도 궁 안 켜도 패시브만으로 체력이 900 가까이 차네요.
그냥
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안 좋게 가고 이리 나갑시다.
다시 태어난 거냐고? 진실은
그리고 스웨인으로 신화템은 아직까지 생각이 없어요. 얘가 템이 맞는 게 없어서.
비밀은 희생은 불가피하지.
당장은 오히려 신화템 안 쓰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 중이에요. 아, 이거 저갑주를 갈까나?
학살 중입니다.
체력 12, 체력도 12.
제압되었습니다.
아마 맞을만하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결과가 따르는 잘 알고
뭔가 견제하는 스킬이 없으니까 앞에 나가기 편하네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에헤. 나 먼거리인데 너넨 죄다 근접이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리고 회복. 또 한 번 더 회복. 쉴드 받고.
Quadra kill.
자, 게임 세트.
적 더블 킬. 남은
정말 이건 알다가도 모르겠다니깐요, 챔피언을.
소환사 게임.
GG.